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발품대행소 거기가 찾은 이번 현장은 위례신도시입니다. 위례신도시에선 10월과 11월 공공분양단지 3개가 분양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1282세대 규모로 조성 중인 A1-5블럭, 394세대 규모로 조성 중인 A1-12블럭, 411세대 규모로 조성 중인 A3-3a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중 A1블럭은 서울시 송파구에, A3블럭은 경기도 하남시에 속하는데요. 이들 3개 단지 모두 공공분양 아파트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가 예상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기 전에 현장을 둘러보려고 왔습니다. 현장 주변에 학교와 생활 편의시설 등을 살펴볼 예정인데요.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공공분양 3개 단지가 분양을 앞둔 위례지구는 서울시 송파구와 경기도 하남시, 성남시 등 3개 행정구역에 걸쳐 조성됩니다. 이 중 A1-5블럭과 A1-12블럭은 송파구 거여동에, A3-3a 블럭은 하남시 학암동에 속합니다. 그럼 먼저 A1-5블럭에 조성되는 위례 17단지를 둘러보겠습니다. SH, 즉 서울주택도시공사가 짓는 이 아파트는 단순히 송파 위례 17단지로 할지 아니면 SH의 장기전세 아파트 브랜드인 포레 샤인을 사용할지 아직 단지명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A1-5블럭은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5층 18개 동, 총 1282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주택형은 전용 66, 70, 75, 80, 84 등 전 세대가 60에서 85 이하 중소형으로 구성됩니다. 지난 2018년 9월 착공에 들어갔고 내년 4월 준공 예정입니다. 현재 약 80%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조성이 완료되면 1711동이 들어서게 될 단지 남단에서 출발하겠습니다. A1-5블럭 건너편 A1-6블럭에는 494세대 규모의 위례 리슈빌 퍼스트 클래스가 조성됩니다. 이 단지는 내년 10월 입주 예정입니다. 단지 남단에서 100m쯤 가면 1712동 옆 부출입구가 있습니다. 부출입구 왼쪽이 신설 예정인 고등학교와 유치원 부지입니다. 학교 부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부지에 거여고등학교와 유치원 한 개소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거여고등학교가 들어설 부지 왼쪽 끝까지 왔는데요. 이곳에 위례트램 104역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부지 건너로 보이는 단지가 A1-12블럭이고 그 앞에 A1-4블럭이 호반써밋 송파 2차입니다.
이제 거여고등학교 부지 왼쪽 길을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트램 104역에서 300m가량 가다 보면 A1-5블럭 주출입구가 있습니다. 주출입구 왼쪽 1701동과 1702동 사이 1층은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섭니다. 상가가 끝나는 1703동 왼쪽은 초중통합학교 부지입니다. 학교 부지 왼쪽에는 SH가 A1-13블럭에 짓는 임대아파트 포레샤인 단지가 거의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보행자 도로와 학교 부지를 구분하는 붉은 깃발이 꽂혀 있습니다. 이 부근에 위례트램 103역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보행자 도로를 따라 200m쯤 가면 위례대로가 나오고 그 길 건너로 내년 2월 입주 예정인 위례 호반가든 하임 아파트가 보입니다. 길 끝자락에서 학교 부지를 다시 한번 바라봤습니다. 여기는 당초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각각 들어설 예정이었는데요. 위례지구 내 증가하는 학생 추이에 따라 학교 시설을 유연하게 운영하고자 초중 통합학교를 신설해 개교할 예정입니다. 학교 부지를 지나면 위례대로입니다. A1-5블럭 단지를 오른쪽에 두고 250m가량 내려가면 처음 출발했던 1711동 앞입니다. 걸어서 단지를 한 바퀴 도는데 15분 이상 걸린 듯합니다. 다음으로 A1-12블럭에 조성되는 위례 15단지를 둘러보겠습니다. A1-5블럭 부출입구에서 A1-12블럭 남단 우측까지 약 250m 떨어져 있는데요. 그 사이에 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A1-5블럭과 마찬가지로 A1-12블럭도 SH가 짓습니다. A1-12블럭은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4층, 5개 동 총 394세대가 조성됩니다. 주택형은 전용 64, 74, 84 등 전 세대가 60에서 85 이하 중소형으로 구성됩니다. 지난 2018년 10월 착공에 들어갔고 내년 3월 준공 예정입니다. 여기도 현재 약 80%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A1-12블럭은 단지 앞에 일반 상업지구 6블럭과 5블럭이 있기 때문에 상업시설 이용은 쉬울 것 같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자리한 6-2-1 블럭에는 송파 헤븐시티 오피스텔이 들어섭니다. 15층으로 지어지는 이 오피스텔은 1, 2층이 상가로 조성되고 3층부터는 오피스텔로 꾸며집니다. A1-12블럭 큰길 건너편으로는 송파 호반 서밋 2차가 공사 중입니다. 이 단지는 최고 25층 11개 동, 전용면적 108에서 140까지 중대형 위주로 총 700가구가 조성됩니다. 입주는 오는 2022년 상반기로 예정돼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남 위례에 들어서는 A3-3a 블럭으로 가보겠습니다. A3-3a 블럭은 10년 분양 전환형 공공임대와 공공분양이 혼합된 단지로 총 411세대 규모입니다. 이 중 공공분양 물량은 총 336세대인데요. 전용면적 51 107세대, 59 229세대로 구성됩니다. 입주는 오는 2023년 6월 예정입니다. A3-3a 블럭은 LH의 새로운 공공분양 아파트 브랜드인 안단테를 달고 이번에 위례에서 첫 선을 보이게 됩니다. A1-5 블럭과 A1-12 블럭 분양이 오는 11월로 예정돼 있는 반면 A3-3a 블럭은 10월 8일 모집 공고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A3-3a 블럭은 A3-3b 위례 신혼희망타운, A3-1 위례 포레자이, A3-4b와 A3-2 위례 신도시 우미린 1, 2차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A3-4b 블럭 위례 신도시 우미린 1차에서 A3-1 위례 포레자이 방면으로 가다 보면 공사가 진행 중인 위례 7 유치원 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치원 옆은 위례 1 초등학교 공사 현장입니다. 이 학교는 초등학교 49학급과 병설 유치원 3학급으로 구성되네요. 공사는 오는 2021년 3월에 마무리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바로 옆이 A3-3a 블럭입니다. 앞서 보신 A1-5 블럭과 A1-12 블럭은 공정률이 80% 정도였는데 A3-3a 블럭은 부지 조성만 돼 있고 본격적인 공사는 아직 시작하지 않은 듯합니다. A3-3a 블럭 오른쪽으로 보이는 단지는 위례 포레자이, 앞쪽으로 보이는 단지는 위례 신혼희망타운입니다. 여기도 단지 남단 건너에 공원이 조성되고 위례 신혼희망타운 부근 일반 상업지구에 프라자 상가 등 상업시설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차를 타고 위례지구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A1-12 블럭에서 큰 길로 나와 위례 서로를 따라 내려가다 위례 중앙로를 거쳐 위례 대로로 올라가면서 A1-5 블럭을 지나 A3-3a 블럭까지 가보겠습니다. A1-12 블럭에서 위례 서로로 나오면 좌우에 호반써밋 송파 1, 2차 공사 현장이 보입니다. 호반써밋 송파를 지나 장지천을 건너면 왼쪽에 위례 송파 푸르지오와 위례 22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송내초등학교를 지나면 왼쪽에 송파 꿈의 그린, 오른쪽에 위례포레 샤인이 있습니다. 송파 꿈의 그린을 끼고 위례 중앙로로 좌회전하겠습니다. 좌회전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단지는 위례 자연앤 센트럴 자이입니다. 송파 꿈의 그린과 위례 자연앤 센트럴 자이 단지 가운데 위례 1 지하차도가 있는데요. 지하차도 중간 지점인 위례 중앙 푸르지오 1단지와 2단지 사이가 위례 신사선 위례중앙역 예정지입니다. 아마 이 부근이 아닐까 싶네요. 지하차도를 나와 다시 위례대로로 좌회전하겠습니다. 좌회전하면 왼쪽이 위례 신안 인스빌 아스트로, 오른쪽이 플로리체 위례 아파트입니다. 플로리체 위례를 지나면 위례 중학교와 위례 초등학교가 있고 위례 순환로와 만나는 네거리를 건너면 복합 쇼핑시설인 스타필드 시티 위례가 있습니다. 지난 2018년 12월 개장한 스타필드 시티 위례는 지하 5층부터 지상 10층 규모로 이마트 트레이더스, PK마켓, 영풍문고, 토이킹덤, 일렉트로마트, CGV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 스타필드 시티 위례를 지나 장지천을 넘기 전 위례 지웰 푸르지오 오피스텔 옆이 하남 위례 도서관이 조성될 부지입니다. 이 도서관은 올해 12월 개관 예정입니다. 장지천을 건너면 왼쪽에 송파 위례 리슈빌가 A1-5 블럭이, 오른쪽에 위례 호반 가든하임 아파트가 있습니다. 스타필드 시티 위례에서 A1-5 블럭까지 차로 1분가량 걸렸습니다. A1-5 블럭을 지나 700m쯤 직진하다 힐스테이트 북위례 아파트를 끼고 우회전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위례 신도시 우미린 1차 공사 현장이 있고 왼쪽으로 프라자 상업시설 부지인데요. 상가 분양 현수막을 내건 컨테이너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위례 신도시 우미린 1차 앞에서 좌회전하면 A3-3B 블럭 신혼희망타운 현장이 나오고 A3-3B 블럭을 끼고 우회전하면 왼쪽에 위례 포레자이, 전방에 위례 신도시 우미린 2차, 그리고 오른쪽이 A3-3A 블럭 LH 안단테 현장입니다. 현장을 찾은 이날은 휴일이었는데요. A1-5, A1-12, A3-3A 등 분양이 예정된 3개 블록 주변에 예비 청약자들로 보이는 이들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새 단지 주변을 쭉 둘러봤는데 어떠셨나요? 입주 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역이 아직은 없어 조금 아쉬웠지만 조성 막바지에 이른 위례 신도시의 다리에서인지 주변 환경은 잘 정돈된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신 사항은 분양가와 청약 조건일 텐데요. 이와 관련된 사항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되는 대로 정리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발품대행소 거기.